남들 지하철 버스에서 다 핸드폰 보고 있을 때 혼자 책 읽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아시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소수입니다. 지하철에서 책 읽는 사람 뭐 한 10%도 안 되죠. 10%가 뭐예요? 한 5%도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폰놓고삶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저의 작은 목표였던 커뮤니티 만들기 그 에피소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드리자면, 제가 저번에 구독자 1000명 감사 영상 올릴 때 거기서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작은 꿈이 생겼는데 그게 바로 커뮤니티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 커뮤니티가 어떤 커뮤니티냐? 바로 좋은 도파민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커뮤니티입니다. 아직 정해지거나 만들어진 거는 아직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제 아이디어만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제가 만들어가는 과정을 좀 투명하게 보여드리면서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왜 이 커뮤니티를 진짜로 만들고 싶어 하는지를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 전에 도파민은 도파민인데 좋은 도파민은 뭐냐, 이거부터 좀 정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뭐 휴대폰 쇼츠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인스타를 봐도 도파민이 나옵니다. 그쵸? 그리고 뭐 독서를 하거나 달리기를 하거나 뭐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도 도파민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 두 도파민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구분하는 기준점은 명확합니다. 그 기준점이 뭐냐면 바로 고통이 먼저 수반되느냐 안 되느냐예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이 책 내용으로 좀 설명드릴 거긴 한데, 그 도파민도 선쾌락을 추구하는 도파민이 쇼츠나 인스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쇼츠를 볼 때 크게 노력을 들이는 게 없잖아요. 그냥 핸드폰 끼고 싹 들어가면 재밌는 거 나오고 도파민이 딱 느끼고. 근데 그 도파민들의 특징은 나중에 고통이 수반되게 돼요. 이게 몸의 항상성 때문인데 쾌락을 먼저 받게 되면 나중에 고통이 따라옵니다. 근데 반면에 독서나 글쓰기, 운동하기 이런 거는 선쾌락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선고통이 들어갑니다. 쇼츠 재밌는 거 널렸는데 굳이 굳이 이런 책을 꺼내서 힘들게 읽는 거, 읽으면서 문장을 이해하는 거, 그거 자체가 이제 작은 고통이 시작이거든요. 근데 그 고통을 이겨내고 계속 읽다 보면 그 뒤에 쾌락이 옵니다. 달리기도 똑같죠. 달리기도 처음에 이제 뛰러 나가는 거, 밖에 춥고 힘든데 나가는 거 힘들어 하지만 그거 참고 뛸 때도 힘들지만 한 30분 정도 견디면 runner's high라는 게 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좋은 도파민은 선고통이 수반되는 행위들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다면 제가 왜 이 좋은 도파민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위한 모임을 만들고 싶었느냐? 크게 한 두 가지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는 저는 우선 좋은 도파민 나오는 행위를 추구를 합니다. 책 읽고 달리기 하고 뭐 글 쓰고 사람들하고 생산적인 대화하고 이런 거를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이 핸드폰의 중독성이 너무나 강해가지고 정말 방해를 많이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좋은 도파민을 추구하는 사람조차도 이 핸드폰에 이렇게 시간을 뺏기면서 사는데, 좋은 도파민도 추구 안 하고 그냥 쇼츠 보는 거 애초에 좋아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중독이 심할까? 그래서 제가 만들 이 커뮤니티에서는 나쁜 도파민을 억제를 하고 좋은 도파민에 대한 활동을 좀 집중적으로 하고자 그래서 만들고 싶었습니다. 예를 들어 커뮤니티에서 제가 저번에 했었던 뭐 5일 동안 디지털 디톡스 이런 챌린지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매일 자기 전마다 핸드폰 사용 시간 이런 거 인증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면 핸드폰을 잘 놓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은 두 번째 이유, 바로 이제 소속감. 소속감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랑 결이 맞는 사람들은 이 좋은 도파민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저랑 결이 잘 맞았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렇듯이 좋은 도파민을 혼자서 추구하는 사람들도 많으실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남들 지하철 버스에서 다 핸드폰 보고 있을 때 혼자 책 읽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혹시 저도 개인적으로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에서 핸드폰 보는 거를 좀 삼가고 책 보는 거를 좀 좋아하는데, 근데 아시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소수입니다. 지하철에서 책 읽는 사람 뭐 한 10%도 안 되죠. 10%가 뭐예요? 한 5%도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저만 느낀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소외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괜히 지하철에서 건너편에 책 보고 있는 사람 보고 있으면 괜히 내적 친밀감 생기고 괜히 반갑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하지만 뭐 말을 걸 수는 없잖아요. 오, 책 읽으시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결을 가진 사람들끼리 커뮤니티를 좀 탄탄하게 만들면 그 사람들끼리 시너지가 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두서없이 설명을 드렸는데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 좋은 도파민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모임 만들고 싶은 이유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될지 그런 걸 좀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커뮤니티를 끈끈하게 지속하고 어떤 요소들이 필요할지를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막 말하는 것 같지만 나름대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런 책을 읽고 있는데요. 커뮤니티 마케팅이라고 여기 보시면 소속감을 디자인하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소속감. 네이버 카페나 아마 다른 모임이나 커뮤니티 많잖아요. 되게 활발하고 끈끈하게 잘 활동되는 그런 커뮤니티도 있는 반면 회원수만 높고 아무 활동도 없는 그런 모임도 분명히 많단 말이죠. 근데 그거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바는 저는 이 소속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내가 이 커뮤니티에 들면서 내가 소속돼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끔 만드는 게 정말 핵심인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의 핵심. 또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해서 인사이트를 나눠볼 테니까 여러분도 영상 보시고 많은 많은 의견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저 혼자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제 폰놓고삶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디어나 의견 같은 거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바이.